안녕하세요. 미디어 데모스 류피디입니다.
행동하는의사회 임닥터입니다.
행동하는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이번 시간에는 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네.
저희가 이제 인생 후반전 하면서 멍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댓글로 또 답을 해드리긴 했지만 또 철저한 AS, 그래서 이분 사례를 질문으로 삼아서 한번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 어떨까 해서 이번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면 이제 임닥터 이미 다 한번 접한 질문이긴 하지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.
네. 한번 네.
레그 프레스를 했는데 그쪽에 멍이 들었어요. 부딪히거나 무겁게 한 것도 아니거든요. 혈액 검사를 받아봐야 할까요? 또 나이가 들면 더 생기게 되나요? 50대 초반입니다. 아, 네. 그러니까 이분은 연령은 이제 성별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50대 초반이시고 아마 헬스장이나 이런 곳에서 레그 프레스 운동을 하시는데 아마 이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멍이 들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. 일단은 뭐 그때 답변도 해드렸지만, 그러니까 한 번 생긴 어떤 멍 또는 뭐 이제 어떤 이분은 이제 부딪히지도 않았다 그러는데 운동하다 보면 특히 근력 강화 운동하면 멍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생긴 멍이면은 뭐 원인이 뭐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지켜봐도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, 그때 그렇게 답변을 하셨었죠.
이렇게 그렇게 해서 뭐 혹시 다른 부위에 생기거나 아니면은 좀 자주 생긴다 그러면은 그때는 혈액 검사나 진료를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내용 아마 답변을 드렸고요.
네. 네.
사실 이분의 경우에는 좀 생각할 게 몇 가지가 좀 있어요.
아.
50대 초반인데 지금 보면은 운동하다가 멍이 생겼는데 이게 그 운동을 최근에 시작하신 분 같아요.
<laughs> 네. 알 수는 없지만 정확하게.
예, 제 느낌에.
네.
왜냐하면 좀 하신 분들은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건데, 근데 뭘 생각할 수 있냐면 혹시라도 이분이 건강의 어떤 문제로 운동을 권유받아서 운동했을 수 있고, 이런 경우에 흔히 이제 최근에 이제 혹시 이분이 혈압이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아스피린을 복용했을 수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심혈관계 예방 목적으로. 그러니까 아스피린은 항혈전 효과가 있지만 반대로 이런 멍 같은 게 더 잘 생길 수도 있다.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.
아, 네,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 드립니다. 두 번째는 생각할 건 멍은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멍이 자꾸 생기는데 혹시 다른 큰 병이 생길 수 있는 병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게 좀 중요한 거지, 멍 자체가 뭐 우리 몸에 뭐 이상을 초래하는 건 아니다. 이 점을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네.
근데 멍이 자주 생겼을 때에 그러면 혹시 염려되는 건 뭐냐면 이게 출혈이 잘 생기는 어떤 몸 상태이냐 아니냐예요.
음.
그래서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그거로 인해서 큰 문제가 생긴 경우가 없기 때문에 문제는 없지만 혹시라도 이분이 아스피린 아닌 다른 항혈전제를 드시고 있다.
네. 뭐 와파린 그때 말씀하셨죠?
그렇죠. 대표적인 게 이제 와파린이라든가 그 외에도 다른 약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혹시라도 약 용량을 조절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.
네.
네, 그런 상태가라고 이제 그런 거와 연관이 있다면 그거는 진료를 한번 좀 보시는 게 좋겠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
음.
그다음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분이 그냥 멍이 생긴 게 아니라 이 운동을 하다가 이 레그 프레스가 근력 강화 운동하다가 생긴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부딪히거나 무겁게 한 건 아니라고 했는데 어쨌든 아셔야 될 건 뭐냐면 근력 강화 운동의 기본 원리가 근육의 미세 손상을 유발하는 거거든요.
아, 그렇죠.
네, 그래서 미세 손상을 유발해서 그걸 쉬는 과정에서 회복 과정에서 근력을 크게 하는 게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근력 강화 운동을 하잖아요. 제대로 하면은 미세 손상이 생기는데 사실 이 미세 손상이 다 멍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.
아.
그러니까 멍이라는 거는 그 미세 손상, 근육이 미세 손상되면서 미세혈관에 손상도 동반됐다는 거거든요.
그 미세혈관이 터지는 거죠? 네.
그럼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운동량이 좀 과다한 것입니다.
아, 본인은 이게 무게를 많이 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지만 본인 몸은 그렇게 못 받아들이는 거다.
몸은 <laughs> 나더라. 단 이게 뭐 아스피린이나 이런 걸 안 드신다는 걸 전제로, 네, 항혈전제나 이런 걸 안 드신다는 걸 전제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.
음. 네.
아, 그렇다고 하면 저 생각에는 아마 이 멍이 있을 정도면은 이 근육통도 좀 심하게 동반됐을 것 같은데 한번 근육량을 좀 조절하는 것도 좀 생각을, 네네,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
아. 아, 운동량을?
그런데 만일 이게 한번 운동해서 생긴 게 아니라 그 후에도 특별히 운동량이 세지지 않은데도 자주 생기더라.
음.
또는 이 레그 프레스 예만 들으셨는데 다른 운동도 맡아도 생기더라.
아.
뭐 이런다고 하면 그때는 아까도 말했지만 혹시 출혈 소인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좀 필요하시겠죠.
네.
예. 그래서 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결론적으로 이제 댓글에도 말씀했지만 한 번 이런 거로 뭐 진료를 꼭 봐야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중요한 거는 횟수, 반복, 그 다음에 경우, 이런다면 이분은 부딪히거나 무겁게 한 건 아니지만 근력 강화 운동을 했기 때문에 <laughs> 생길 수 있거든요.
음. 네.
<laughs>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거 전혀 없이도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긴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그때는 진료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
네.
알겠습니다. 뭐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이라면 운동하시면서 좀 자기 몸 상태를 좀 보고 그런 일이 더 반복되고 뭐 다른 부위에도 나타난다.
네.
이런 경우에는
기본적으로 근력 강화의 경우에 저는 멍이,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항혈전제를 드시지 않는 분을 전제로 왔으면 아스피린도 안 드시는 분인데 멍이 생길 정도로 운동한다는 거는 사실은 조금 과도한, 현재 본인의 근육량에 비해서는 좀 과도한 강화, 부하 정도나 횟수가 그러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는 좀 듭니다.
음, 아, 과도한. 음, 네.
네네.
그럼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좀 본인은 무게를 많이 치는 건 아니다라고 했지만 횟수나 무게를 좀 더 줄여보시고 그래서 멍이 안 생기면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면 되는 걸 테고.
네. 네. 그래서 일단은 멍이 근데 한번 생기면 흡수되는데 2주에서 한 달이잖아요.
음. 아, 2주.
<laughs> 네.
그렇죠. <laughs> 네.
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맞춰가는 게 쉽진 않겠지만 어쨌든 저도 50대 초반이거든요.
음. 아, 네.
예, 중요한 거는 근력 운동 정말 필요합니다. 그래서 50대 초반 넘어가시는 분들은 근력 운동 꾸준히 하셔야 되는데 또 중요하게 이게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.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.
아,
예. 우리가 뭐죠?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하는 건데 그 근력 운동 과정에서는 또 어떤 건강에 해를 입히면 또 안 되거든요.
네.
그런 면에서 저는 이런 멍이 안 생길 정도로 하시는 게 좋지 않냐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질문 주신 분은 운동량을 조금 더 좀 줄여 보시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임닥터가 이렇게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셨는데 멍 관련해서 은근히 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질문 전에 또 손바닥이나 손등에 멍이 생긴다, 부딪히지도 않았는데, 그래서 그때도 이제 대답을 해주셨었죠.
네.
네.
네, 네, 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우연히 생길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한두 번 생긴 거 가지고나 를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음.
네네. 다만 이제 문제되는 멍도 있지만 이게 문제되는 게 출혈 성향이잖아요.
네.
대표적인 게 코피가 자주 난다라든가, 예.
음.
아니면은 소변에 혈뇨가 동반된다든가, 아니면은 이제 변에 좀 피가 묻어 나온다든가, 이런 거가 동반된다면 그때는 당연히 진료를 보셔야겠죠.
네. 음. 네.
근데 이제 멍만 자주 든다 이런 경우에는 그게 크게 일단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좀 생각하시되, 다만 그 횟수가 늘거나 너무 과도하다, 또는 좀 불안하시다 이러면은 진료를 보고 확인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이 병적인 멍 증상에 대해서는 저희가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그 링크를 저희 남겨놓겠습니다.
네네.
그 링크 클릭하셔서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행동하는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이번 시간에는 헬스하다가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멍이 드신 분의 고민을 살펴봤습니다. 크게 걱정하실 것은 없다는 게 이제 임닥터의 결론이었고요. 하지만 또 추이를 지켜보시면서
네.
안전하게 운동하셔라, 이런 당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오늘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